자, 오늘 할 게임은 포트리스 타워 디펜스 해볼게요. 배속은 3배속, 운빨 모드 하겠습니다. 자, 벌리세요. 존망 게임 들어갑니다.
그대의 뜻은
시작하시면 바로 보스 4단계짜리 소환해 주시고,
듣고 있어. 물론이요.
자, 확률은 왕관이 0.6, 메달이 3%, 별이 12%, 해골이 84.4%. 등급별로 슈퍼탱크 나올 확률이 5%입니다. 거의 해골밖에 안 나와요, 이메. 1라운드로 피가 20.
이루어져.
초반부터 4단계를 소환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차피 운빨 게임이기 때문에 왕관 나오면 4단계 잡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또 안 나오네요. 네클로버. 네클로버는 확률 2배입니다.
아들을 위하여. 물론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다 해골밖에 안 나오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루어지리라.
네클로버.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아니, 네클로버 써도 해골이야?
아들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실.
물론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하나 나왔고요.
자, 얘는 근대 탱크. 근대 탱크 업글 많이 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딜이 굉장히 좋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여기는 캐리건 중이.
업그레이드 완료.
지뢰배설이 특수효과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보스를 좀 잡아줘야 되는데 공속이 너무 느리다.
업그레이드 완료.
오케이, 4단계 하나 잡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10업 찍어주고 또 유닛 뽑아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메달 하나 보다가 업글 개수 겹치는 애가 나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네클로버 7번. 제발. 4번 남았고. 야씨, 안 나오네요. 네클로버 이거 효과가 없는 것 같아.
해골이랑 별등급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오케이, 하나 더.
아들을 위하여.
근데 얘는 고대 탱크네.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사거리가 3밖에 안 되기 때문에 멀리다는 못 대놓네요.
업그레이드 완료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물론이요.
얘는 업글 개수가 50, 특수 능력이 없습니다. 얘는 특수 능력이 지뢰. 현재 라운드가 15라운드니까 한 번 더 뽑아주고, 확률 7번, 2배, 4번 남았고, 하나, 둘, 셋, 넷. 메달만 2개 나왔네요. 특수 효과 없고, 얘는 오염이 특수 효과네. 미래 탱크.
이루어지리.
사거리가 3. 아, 메달은 잘 나오는 편인데
아들을 위하여.
왕관이 안 나오네요. 얘도 특수 효과 없네.
우리의 뜻은
이제 피는 1120까지 올라가고, 제발 하나만 더 안 나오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메달 또 나왔고요. 얘도 현대 탱크네.
이루어지리.
메달은 은근히 나와요. 왕관이 안 나와요.
피가 1400. 0.6%면은 상당히 잘 나오는 확률인데 더럽게 안 나오네. 아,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물론이요.
20라운드
베스핀 가스가
마지막 5번, 1번, 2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루어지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3번. 이것이 효과가 없는 것 같아. 무조건 해골바가지만 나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봐봐. 그지?
이루어지리라.
아, 또 메달. 아쉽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메달이 6마리, 왕관이 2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대, 미래, 미래. 고대랑 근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왕관이 한 2개는 더 나와줘야 되는데. 어, 나왔다. 근데 아까 이거 아닌가? 근데 얘는 투수네요. 얘는 투수가 없고. 사거리가 3.
얘를 빼서 여기다 두고. 아씨, 뭐야, 이 공격 기능이 없네. 이러면은 고대 등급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인스레어 뿌려주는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얘는 특수 능력이 없고, 특수 능력 없는 애들은 그냥 팔아도 됩니다. 고대 메달이 없네.
업그레이드 완료.
발화라는 능력을 갖고 있는 애는 딜이 좀 약합니다, 많이. 야, 또 나왔어. 야, 뭐야. 고대만 3마리. <laughs> 고대 탱크만 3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은 20억을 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특이하게 한 마리 공격하는 게 아니라 좀 여러 명 공격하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벽에 붙여놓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지금 뮤탈만 3마리가 나왔습니다. 살짝 아쉬운 거는 이제 특수 말고 슈퍼탱크가 있는데, 슈퍼탱크가 나왔으면은 좋은데, 슈퍼탱크는 공속이 되게 빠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20억을 줬고 딜이 1280. 가라 같은 경우는 딜이 좀 낮네요. 610, 12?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슈퍼 탱크 애들은 이게 연사가 되게 빨라요. 왕관에 슈탱이 나오면은 거의 하클이다. 현재는 발키리가 4340. 그다음에 고대 등급의 메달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해골 바가지는 딜이 되게 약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0.6%면 확률이 굉장히 괜찮은 건데
미네랄이
생각 외로 그리 많이 나오는 것 같진 않아요. 미래 탱크. 허세는 피가 4900. 아, 이게 그거네. 약간 애시드 같은 느낌이네요. 그 디바우러의 애시드 같은 그런 느낌 같아요. 중첩되면은 좀 딜이 더 받는 막 그런 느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래 탱크 투수. 투수인데 투수 능력이 없는데? 뭐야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나왔고.
왕관 나왔다. 현대 탱크 왕관 나왔네요. 아, 이거는 클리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사거리가 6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데 두지 말고 여기다 둬도 다 때립니다. 현대 탱크라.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래 쪽은 팔아도 될 것 같은데 길이 75. 스플래시가 있긴 한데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부족합니다.
현대 탱크도 10업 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피가 7천. 고대 탱크, 고대 이제 메달 쪽으로 나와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안 나왔네요. 하나도 안 나왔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잘 잡고 있습니다. 41라운드. 현재 라인은 잘 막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나도 안 나왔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45라까지만 뽑아보고 안 나오면 이쪽에 업글 몰빵하겠습니다.
현재 라인이 54. 마지막으로 보스 한번 잡고 뽑아보고 안 나오면 이제 업글 몰빵. 아, 안 나오네요. 자, 여러분 고대 탱크의 업글을 몰빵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왕관이 이 정도 나왔으면은 거의 클리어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5마리나 나왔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가스도 200원이나 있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드래곤 피가 9450. 얘는 팔겠습니다. 얘도 팔아버리고. 팔고 업글 주는 게 더 이득 같은데. 이렇게 업글 효과 못 받는 애들은 팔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글이 25억. 자, 왼쪽 위에 라인
업그레이드 완료.
50라운드. 이거 쓰고 공속도 한번 쓰고.
자, 가스 아낄 필요 전혀 없죠. 제한 시간 내로 다 잡아야 됩니다. 오케이, 다 잡았다. 어? 뭐지? 여기서 애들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었나?